안녕하세요. 셀럽미디어 뉴스입니다. 배우 이정재와 박찬욱 감독이 칸 국제영화제에 초청됐습니다. 그리고 래퍼 노엘이 징역 일 년에 불복 항소를 신청했습니다. 그럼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.
배우 이정재의 첫 연출작과 박찬욱 감독의 영화가 칸국제영화제 경쟁부문에 초청됐습니다. 제칠십오 회 칸국제영화제 측이 십사 일 올해 공식 초청작 라인업을 발표했습니다. 박찬욱 감독의 신작 헤어질 결심을 비롯해 일본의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의 브로커, 이정재 감독의 헌트가 비경쟁 부문인 미드나잇 스크리닝 부문에 초청됐습니다. 헤어질 결심은 산에서 벌어진 변사 사건을 수사하게 된 형사역의 박해일이 사망자의 아내 탕웨이를 만난 후 의심과 관심을 동시에 느끼며 시작되는 이야기를 그린 작품이죠. 지난 이천삼 년 영화 올드보이를 비롯해 박쥐, 아가씨로 국내 영화사를 새로 쓴 박찬욱 감독이 육 년 만에 또 한 번 경쟁 부문에 이름을 올리는 쾌거를 이뤘습니다. 영화제에는 박찬욱 감독과 주연 배우인 탕웨이, 박해일도 함께 참석할 전망입니다. 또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의 신작 브로커도 올해 칸영화제 경쟁 부문에서 전 세계 최초 상영됩니다. 마지막으로 오징어 게임으로 글로벌 스타가 된 이정재의 첫 연출작 헌트도 칸 영화제에 진출했습니다. 배우이자 감독으로 첫 발을 내딛는 이정재의 첫 연출작이 칸 영화제에서 최초 공개되는 만큼 전 세계 관심을 한몸에 받을 것 같습니다. 한편 올해 칸 영화제는 봉준호 감독이 기생충으로 황금종려상을 받은 후 삼 년 만에 정상 개최돼 영화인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. 지난 이천이십 년 칸 영화제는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오프라인 개최를 포기하고 공식 초청작만 발표, 지난해에는 칠월로 연기한 바 있습니다. 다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. 음주 측정을 거부하고 경찰관을 폭행한 혐의로 징역 일 년의 실형을 선고받은 래퍼 노엘이 판결에 불복해 항소했습니다. 지난 십사 일 법원에 따르면 노엘 측 변호인은 이날 서울중앙지법에 항소장을 제출했습니다. 노엘은 지난해 구월 십팔 일 밤 열 시 삼십 분쯤 서울 서초구 반포동에서 무면허 상태로 벤츠 승용차를 몰다가 다른 차와 접촉사고를 냈습니다. 당시 현장에 출동한 경찰관의 음주 측정 요구에 불응, 경찰관의 머리를 가격하는 등 폭행한 혐의를 받았죠. 그는 앞서 이천십구 년에도 음주운전을 하다가 적발돼 이듬해 징역 일 년 육 개월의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은 바 있습니다.
검찰은 도로교통법상 무면허운전과 공무집행방해, 상해 등 혐의로 노엘을 구속 기소했습니다. 이후 열린 결심 공판에서 음주운전 등으로 집행유예 기간 중 재범한 점을 고려해달라며 징역 삼 년을 구형했죠. 일 심 재판부는 대부분의 혐의를 유죄하고 인정하여 징역 일 년의 실형을 선고했습니다. 다만 경찰관 상해 혐의는 무죄가 내려졌습니다.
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배우 이정재와 박찬욱 감독의 칸 영화제 초청 소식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자신의 죄를 인정할 줄도 알아야 진정한 어른이지 않을까요? 이상 셀럽미디어 뉴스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.